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포로로 끌려간 에스겔 제사장을 부르시어 환상을 보여주시며 예언하게 하심을 봅니다. 에스겔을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워 하나님을 대신해서 깨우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역할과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에스겔 1장부터 3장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첫째, 에스겔 제사장은 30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둘째, 에스겔이 그발 강가에서 하늘의 환상을 보았고 선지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셋째, 하나님이 에스겔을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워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들을 깨우치게 하셨습니다. 에스겔 개관. 에스겔은 유다왕 여호야긴과 함께 바벨론 2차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에스겔이 포로가 되어 바벨론에 끌려온 후 5년이 지나 나이가 30살이 되었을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여 말씀을 전합니다. 에스겔은 제사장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갔으니 그 고통은 더했을 것입니다. 출애굽 시대에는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정복기가 끝나고 선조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잘 수행했거나 순종했더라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에스겔이 바벨론 땅 유브라데 강으로 연결된 그발 강가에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 출신인 에스겔에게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의 죄악상을 보여주고 깨닫게 했고 몸으로 겪으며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길 바라셨습니다. 이 책에서 에스겔은 여러 환상을 보고 예언, 비유, 상징, 표징 등을 사용하여 기록하였습니다. 이 책에서 에스겔은 자신을 일관되게 1인칭 단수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는 구약의 예언서 중 대선지서로 구분되는 책으로 가장 명시적이고 의도적으로 구조화된 책입니다. 학자들은 에스겔을 구약의 최고의 조직신학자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깊은 관심이 있었고 그 결과 하나님의 백성의 죄와 거룩하신 하나님을 불쾌하게 한 일체의 행위에 깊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이 책의 주제는 하나님을 떠나 패역한 생활을 하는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떠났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시며 보호자이셨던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심판하시는 심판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생명과 죽음을 주관하시며 하나님이 인간의 삶 속에서 거하실 때 그 삶이 생기를 얻고 회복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에서의 하나님은 결코 한 부족이 섬기는 신이 아니라 모든 열방 위에 뛰어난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 강력한 왕이었던 느부갓네살도 단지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 주님의 손 아래 든 도구일 뿐이라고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을 위한 각성은 개인과 공동체 전체에게 요구됩니다. 각 개인은 부모의 죄를 상속받지 않으며 자신의 죄로 인해 그 영혼이 죽게 됩니다. 동시에 에스겔은 공동체가 건강해야 개인의 삶도 건강해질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의 회복의 메시지는 예루살렘 파괴 전후에 모두 선포되었지만 심판의 목적도 말씀과 예배의 회복에 있습니다. 1장 에스겔은 부시의 아들이며 제사장입니다. 그는 주전 597년 여호야긴 왕과 함께 바벨론 2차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의 나이 30세 넷째 달 5일에 그발강가에 있을 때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때는 그가 포로로 끌려온 지 5년째 된 주전 593년경이었습니다. 에스겔이 그발 강가에서 본 환상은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호위하고 수종드는 네 생물입니다. 둘째, 만유의 대주재이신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활동을 알리는 바퀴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보좌의 단상인 궁창입니다. 넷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인간의 경험을 초월하는 환상을 본 에스겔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과 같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바퀴의 네 굴레에 눈이 가득한 것은 온 천지의 모든 것을 두루 지켜보시고 빠짐없이 아시는 하나님의 전지성을 의미합니다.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에스겔이 본 바퀴의 형상은 바퀴 안에 또 바퀴가 들어있어 돌지 않고도 원하는 대로 사방 어디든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바퀴였습니다. 하지만 이 바퀴는 제 뜻대로 움직이지 않고 오직 생물의 움직임을 쫓아 동작하는데, 생물이 움직이는 것은 생물의 영인 성령 하나님의 의지에 따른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과 의지에 따라 온 세상의 모든 만물이 질서대로 움직이게 된다는 교훈을 깨우쳐 줍니다. 그 생물의 머리 위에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펴 있어 보기에 두려울 정도라 합니다. 수정 같은 궁창이란 얼음처럼 맑고 막힘이 없는 듯한 투명한 궁창을 뜻합니다. 에스겔이 본 것은 생물들의 머리 위에 있는 맑고 투명한 창궁과 같은 곳이며 곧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이는 죄와 부정을 티끌만치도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순결성을 엿보게 합니다. 궁창 밑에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향하여 펴져 있는 모습은 지성소 내의 그룹들이 그 날개를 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속죄소 위를 감싸 덮고 있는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생물들의 날개 소리가 많은 물소리와도 같다는 것은 네 생물들의 날개 소리가 미세하거나 연약하지 않고 장엄하며 웅장함을 나타냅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암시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에스겔은 궁창 위에서부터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에스겔은 보좌 위에 사람의 모습과 비슷한 형상을 보았는데 그 모습이 매우 강한 광채로 둘러싸여 있고 비오는 날 보이는 무지개 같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영광이 나타난 모양과 같았다고 합니다. 에스겔은 그 모습을 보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졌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놀랍고 영광스러운 환상을 통해 포로된 땅에서 선지자로 부름받은 에스겔에게 용기와 위로와 권위를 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 책의 마지막 부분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한 모습을 보여주시며 바벨론 포로의 목적에 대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2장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에게 오셔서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인자는 단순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이 호칭은 에스겔서에서 90번 이상 사용되었습니다. 그 목적은 에스겔의 연약한 인간됨을 일깨워 오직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에 의존하게 하려는 데 있습니다. 또한 이 호칭은 에스겔의 역할이 메시지를 만드는 데 있지 않고 전달하는 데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자신을 반역한 이스라엘 자손에게 에스겔을 보내실 것이라 합니다. 주님은 에스겔에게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합니다. 이것들은 포로된 유다인들 중에서 에스겔을 박해하는 대적과 비난자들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땅에서 가시와 찔레는 빨리 자라나는 식물로서 곡물의 성장을 훼방합니다. 그래서 이 식물들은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에서 등장합니다. 땅과 벽을 기어다니는 전갈은 위협을 받을 때 강렬하고 치명적인 침을 쏘는 동물입니다. 에스겔의 메시지를 비난하는 자들은 이 같은 전갈의 독침을 가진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자신이 주시는 말을 듣고 패역한 사람들같이 패역하지 말고 입을 벌려 주님이 주시는 것을 먹으라 합니다. 에스겔에게 뻗쳐오는 손에 두루마리 책이 있었는데 앞 뒷면에 슬픔과 탄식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구약시대의 책은 두루마리 형태였습니다. 양쪽 두 개의 막대를 이용해 동물 가죽이나 파피루스를 돌돌 말았습니다. 발견된 두루마리 책들 중에서 어떤 이사야서는 예수님이 탄생하기 200년 전에 만들어진 것인데 세로가 25.4cm이고 가로가 732cm가 됩니다. 3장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두루마리를 먹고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말하라 합니다. 에스겔이 두루마리를 먹고 배와 내장을 채웠는데 맛이 꿀처럼 달콤했다고 합니다. 두루마리를 먹는다는 의미는 에스겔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주어진 사명을 자기 힘으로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성취할 수 있었습니다. 두루마리를 먹는 장면은 실제의 사건이 아니라 영적인 환상 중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낼 것이니 낯선 언어와 어려운 말을 하는 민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여호와의 말씀이나 에스겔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것이라 합니다. 그들은 고집이 세고 뻔뻔스럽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의 얼굴을 그들의 얼굴에 맞서도록 강하게 하셨습니다. 그의 얼굴을 조약돌보다 단단한 부싯돌처럼 만들었으니 반역하는 족속을 두려워하지 말고 겁먹지 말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말하는 모든 것을 그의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귀로 들은 후 포로된 동족에게 전하라 합니다. 그들이 듣든지 듣지 않든지 말하라 합니다. 그러자 영이 에스겔을 들어 올렸습니다. 여기서 실제로 에스겔 선지자의 몸을 들어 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환상 가운데서 에스겔을 이동시켜 사물을 보게 하고 사건을 경험하도록 한 것입니다. 에스겔은 그발강가 델아빕에 살고 있는 포로들에게 가서 7일 동안 놀란 상태로 머물러 있었습니다. 7일이 지난 후 여호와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이스라엘 집을 위해 파수꾼으로 세우셨습니다. 에스겔은 파수꾼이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경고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주님이 악한 사람에 대해 반드시 죽일 것이라고 했는데 그대로 전하지 않으면 그 피에 대해 에스겔에게 책임을 추궁하겠다고 합니다. 그들이 에스겔의 경고를 듣고도 돌이키지 않으면 책임은 그들에게 있다고 합니다. 의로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죄 짓지 말라는 에스겔의 경고를 받아들이면 살고 듣지 않으면 죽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들판으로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는 그발강가에서 본 영광과 같은 여호와의 영광을 들판에서 보고 땅에 엎드려졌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에스겔에게 들어와 일으켜 세우시고 이야기하십니다. 에스겔이 집에 들어가면 묶일 것이고 벙어리가 되어 책망하지 못할 것이라 합니다. 여호와께서 에스겔에게 이야기할 때 입을 열어주면 그들에게 말하라 합니다. 듣는 사람에게는 듣게 하고 듣지 않으려 하는 사람은 듣지 말게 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을 벙어리가 되게 한 이유는 오직 주님의 때에 주님의 뜻에 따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만 입을 열어 메시지를 전해야 했기 때문입니다.